챙겨올게. 우리 같이 그때 먹자.
뭐야, 뭐 어디 계셔?
좋아. 내가 내가 챙겨올게.
어, <laughs> 누님.
아니야, 나도 챙겨올게. 우리 다 같이 피크닉 가도 재밌겠다. 음. 좋아.
누님은 <laughs>
보면끼리 살아남기.
한강 다 같이 가면 너무 재밌겠다.
아우, 눈 침침해서 잘 보이지도 않아.
자전거 탈 줄 아는 사람. 나, 나, 나. 아, 진짜? 우리 다 같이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자.
아니, 이건?
사월이는 어디, 어디서 왔어?
렌트님, 다른 분들은?
아, 사월이는 어디서 왔어?
지금 확인. 왁굳님, 렌트님, 이게 무슨 일이시옵니까?
음, 거기 있는
다들 지금 밖으로 나오세요, 당장!
다른가?
여기는 어디죠? 이게 무슨...
어, 음. 그래서 한강을
야, 야, 아, 오늘 책 다 읽었다, 야. 너무 힘들어. 아, 책 너무 오랜만에 폈어. 야, 얼굴에 덮고 그냥 잠이나 자야겠다.
음, 아우.
언니의 첫 한강이.
그렇죠. 역시, 역시 몇 년 꿇었죠? 저 몇 년 꾼 거야?
아, 힘들어.
팔 년 꿇었나? 아, 팔 년 꾼 언니의, 어, 팔 년 꾼 언니의 노하우죠. 책은 역시 하루에 소수만 읽는다. 어.
아이고 누님.
<laughs> 어, 자세가 딱 잘 나오네. 나오시네.